넌 대단해. 알아. 내가 알지 그거.
근데 나 이제 겨우 32이야. 왜 자꾸 엄마 역할만 들어와?
들어오는 걸 어떡해. 내가 돌아다니면서 뭐 엄마 좀 주세요 그랬겠니?
애기 엄마도 아니고 애가 중학생이잖아.
학원 폭력을 다루는데 어떡해. 작가님한테 가서 학원 폭력을 뭐 어린이집 폭력으로 바꿔달라고 할까?
내가 왜 중학생 엄마냐고.
그럼 중학생 할래?
못할 건 또 뭐야? 내가 얼마나 동안인데.
선미야, 넌 참 좋은 배우야. 좋은 배우인데 동안은 아니야. 알았어, 알았어. 못하겠다고 할게.
그게 대표가 할 소리야?
그게 대표한테 할 소리야? 아!
내가 며칠만 있다가 연락하라고 했잖아. 주인공도 아닌 걸 바로 한다 그러면 뭐라 생각하겠냐고 날.
지금 그 역할 하겠다고 덤비는 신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? 그것까지 뺏기면 넌 날 뭐라 생각할 건데. 다른 애랑 덥석 계약해버리면 어떡하냐고.
그럼 주인공 하면 되지.
주인공은 천이슬이 한다니까?
걔가 한대도 내가 할 수 있게 해야지.
내가 감독이야? 그 드라마 내가 샀니? 내 거니 그게?
대표님이 그것도 못해?
수민아, 넌 참 좋은 배우야. 근데 내가 드라마를 사주진 못해. 하지마! 하지마! 안 하는 거야? 알았지?
그게 대표가 할 소리야?
그게 대표한테 할 소리야?
매니지먼트 대표 안 하기 잘한 것 같아.